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으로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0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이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 소개가 나오니까 한번 꼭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CNN 10 뉴스를 교재로 삼습니다. 이 뉴스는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10분짜리 뉴스인데 보통 세 토막 뉴스가 나옵니다. 저는 시간상 그 첫 뉴스 하나만 다룹니다. 그리고 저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당일 뉴스를 올립니다. 저는 제 수업을 4부로 구성하는데 1부에서는 첫 뉴스에 처음 나오는 문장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3부에서는 앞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4부에서는 그 첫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단어 제가 올려놓고 또한 해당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수업이 끝나면은 꼭 CNN 10 찾아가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영어 공부하는 거에 들어가서 영어를 잘 하시려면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매일 외워야 될 단어가 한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몇 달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합니다. 뉴스에는 같은 단어들이 다시 반복해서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조금만 참고 노력하시면 금방금방 효과를 봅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누군가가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말 완전히 무시하십시오. 그런 말 속는 사람도 똑같이 나쁜 사람입니다. 영어를 안 해도 괜찮다. 그거는 옳은 말입니다. 그런데 문법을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완전히 엉터리 같은 소리입니다. 무시하시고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문법의 가장 기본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문법책에 나오는 비동사와 관련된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에는 이런 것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활용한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복해서 가정법, 직접화법, 간접화법, 능동, 수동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이런 아주 짤막한 것들, 그런 것밖에 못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영어 공부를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했는데 당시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울 형편이 안 돼서 헌책방에 가서 문법책 헌책 한 권 사가지고 독학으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공부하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고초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또 책 내용도 제가 독학으로 공부했기 때문에 누구나 독학으로 공부해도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면은 고급 실력까지 갈 수 있도록 아주 상세하게 설명하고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면은 하라는 대로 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설정해 놓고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꾸준히 노력하는 그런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몇 분 안 되시죠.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1년 내지 1년 반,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이면은 6개월 내지 9개월 정도 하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고 한번 무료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 청취로 들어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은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단어 실력. 어떤 뉴스를 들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럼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두 번째로 독해력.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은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뉴스에서 짧고 쉬운 문장 몇 개 안 됩니다. 90% 이상이 길고 어려운 문장들입니다. 그 세 번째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번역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듣는 식으로 수업하는 거는 지난 10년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본인이 스스로 번역하고 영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은 그런 각도에 맞춰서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기회를 계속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자, 오늘 2월 9일 뉴스인데 잠깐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여기 있는 단어들 암기해 주세요. 단어 보시면 되게 무엇에 대한 건지 짐작이 가시죠? 자, 단어 다 외웠으면 첫 뉴스의 첫 파트 들어봅시다.
Now, we do have to start with some sad news out of Turkey and Syria, an update on the earthquake we told you about earlier this week. The death toll from the devastating earthquake in Turkey and Syria continues to rise, with upwards of 11,000 people dead when we recorded our show. Additionally, aid agencies and experts warn that time is running out to help rescue people stuck in the rubble who may still be alive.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알아듣는 뉴스를 잘 정리하셔가지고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마치 친구에게 예, 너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 주듯이 해주세요. 그리고 아직 실력이 약해서 별로 알아들은 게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시면서 할 수 있는 데까지 꼭 해주세요. 시작. 자, 다시 했으면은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자기가 알아들은 대로 따라하시고 그 다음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Now, we do have to start with some sad news out of Turkey and Syria. An An update on the earthquake we told you about earlier this week. The death toll from the devastating earthquake in Turkey and Syria continues to rise, with upwards of 11,000 people dead when we recorded our show. Additionally, aid agencies and experts warned that time is running out to help rescue people stuck in the rubble who may still be alive.
자, 이제 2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요 한글 보고 영어로 영작해서 말해 주시고 그 다음 미국인 발음 한 번 더 나오니까 또 듣고 따라해 주세요. 자, 영어로 말하기 시작.
Now we do have to start with some sad news out of Turkey and Syria. An update on the earthquake we told you about earlier this week. The death toll from the devastating earthquake in Turkey and Syria continues to rise, With upwards of 11,000 people dead when we recorded our show. Additionally, aid agencies and experts warn that time is running out to help rescue people stuck in the rubble who may still be alive.
자, 이제 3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예, 요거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해석하면은 시간은 두 배로 더 걸리고 학습 효과는 많이 떨어집니다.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이야기하게 해주세요. 꼭 화면 정지시켜 놓고 번역하시고 끝나면 다시 플레이하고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 들어갑니다. 요 한글을 보면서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제일 처음 나왔던 문장, now we로 시작하는 문장 기억나시죠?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여기 다섯 단어 보시면서 다섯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 7단계로서 그 다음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일단 여기 단어 한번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그 다음 파트 한번 들어봅시다.
In addition, tens of thousands of people have been injured. The earthquake, with a 7.8 magnitude, struck Turkey and neighboring Syria on Monday. The quake is one of the strongest to hit the region in more than 100 years. Additionally, rescuers have faced shortages of trucks, fuel, and time to deliver aid to impacted areas. Thousands of buildings collapsed, and aid agencies are particularly worried about northwestern Syria, where more than 4 million people were already relying on humanitarian assistance. To make matters worse, freezing weather conditions are further endangering survivors and complicating rescue efforts as more than 100 aftershocks have struck the region.
예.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역시 자신이 알아들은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들어갑니다. 요 번역해 주시고 그 다음 문장 요거는 같이 한번 분석해 봅시다. 자, 요 문장 일단 몇 개로 나눠보죠. 예, 요 짧은 문장 해석해 주시고, 예, 그 다음 여기까지 번역해 주시고, 뭐 특별히 문법적으로 어려운 건 없죠. 자, 이제 전체 번역 한번 해주시고, 자, 이제 반대로 요 한글 보고 영어로 영작해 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한번 암기해 주시고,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CNN 10 뉴스.
예, 여기 오늘 우리가 수업했던 뉴스입니다. 이 사람은 미국 농구 선수인데 미국에서 역사상 가장 많은 농구 골을 넣은 사람으로서 어제 신기록을 수립했고 이제 매일 한 골 넣을 때마다 새로운 신기록이 세워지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앞부분에 조금 맛배기 같은 거 하다가 우리가 공부했던 그 지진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 나중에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찾아가서 봐주시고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 암기도 하시고 번역하고 영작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더라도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혹시 현재 경제적으로 아주 힘드신 분 계시더라도 인내하시고 꾸준히 노력하시면 나중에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크게 웃을 날이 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시 한 번 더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어떤 교회인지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셔서 꼭 한번 봐주시기 바라고 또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은 너무너무 행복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